가수 임영웅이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오십팔 개월째 정상을 지키고 있습니다. 이십육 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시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임영웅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평판 지수는 칠백삼십칠만 삼백육십구로 분석됐는데요. 그중 긍정적인 평판 비율이 구십삼 점 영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임영웅은 지난 팔월 정규 이 집 앨범을 발매한 뒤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. 이번 달부터는 전국 투어 아임 히어로에 돌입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인천 공연을 시작으로 서울, 광주, 대전 등에서 공연을 이어갈 계획입니다. 한편 이번 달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는 임영웅의 뒤를 이어 이 위 김용빈, 삼 위 박지현, 사 위 박서진, 오 위 이찬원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.